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상계주공 2부에 이어서 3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1, 2부는 노원역을 기점으로 남쪽에 위치한 단지들을, 3, 4부는 북쪽에 위치한 단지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난번 1부에서는 상계주공 단지들의 전체적인 입지와 1, 2단지를 중점으로 2부에서는 상계주공 3에서 6단지를 위주로 둘러보았었죠. 오늘 3부에서는 상계주공 7단지부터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입지를 보시면 상계주공 7단지는 노원역 바로 위쪽에 위치해서 노원역 상권과 매우 가깝습니다. 그러나 단지가 남북으로 긴 편이어서 상대적으로 뒷동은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이 이전 예정으로 단지 전체의 입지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상계주공 7단지의 재건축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점은 앞에서 말씀드린 역세권 입지와 면허시험장 이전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상가동이 없어 추후 상가와 분리하여 재건축을 진행할 수도 혹은 상가들과의 불필요한 힘싸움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상계주공 7단지 재건축 사업 단점으로는 기부 체납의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지도를 보시다시피 단지 내 공원과 학교 부지가 없어서 부지 일부를 기부 체납할 가능성이 높고 아마 그렇게 된다면 나누어져 있는 이 부분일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번째 단점은 188%로 높은 용적률을 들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종상향을 하지 않고는 크게 용적률을 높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상계주공 7단지 둘러보겠습니다. 상계주공 7단지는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맞은편에 위치합니다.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이 이전한 후 바이오 클러스터가 조성된다고 합니다. 7단지 내부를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없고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 레트로 감성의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네요. 7단지 내부 모습 계속해서 둘러보겠습니다. 7단지 옆쪽으로는 바로 상업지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7단지는 18에서 21동이 따로 나뉘어져 있는 부지인데 이 앞으로는 보시다시피 버스 차고 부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7단지 끝자락에는 온곡중 상계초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어서 기존 상계주공 8단지로 가보아야 하지만 이미 포레나 노원으로 재건축이 완료되어 있어 따로 분석은 하지 않고 전체적인 임장 영상만 보여드리겠습니다. 8단지는 상계주공 중 유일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포레나 노원, 상계 8단지 재건축이 된 2단지 정문입니다. 2단지 옆쪽으로 상곡초등학교가 있고 그 옆쪽으로 1단지가 위치합니다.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8단지 옆쪽으로 상계주공 9단지가 위치합니다. 이어서 상계주공 9단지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상계주공 7단지와 마찬가지로 차량기지, 운전면허 시험장 이전 이슈가 있으며 위치상 노원역보다는 마들역과 가까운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노원역 상권과도 도보로 이용 가능할 정도의 위치의 입지입니다. 상계주공 9단지 재건축 장단점은 전체적으로 상계주공 7단지와 유사합니다. 상가와 분리된 대지, 최근 주변 입지 관련 호재 등이 장점이고 205%의 높은 용적률, 주변에 공원과 학교가 없어 기부 체납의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상계주공 9단지 둘러볼게요. 9단지 맞은편에 8단지가 위치합니다. 9단지는 최근에 도색한 것처럼 보입니다. 외관이 깔끔하네요. 9단지 모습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계주공 10단지를 둘러볼게요. 먼저 입지를 보시면 상계주공 9단지 바로 옆쪽에 위치해 있고 마들역 역세권에 위치합니다. 상계주공 9단지와 같이 도보로 노원역 상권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상계주공 10단지 재건축 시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7, 9단지와 유사하지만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입지입니다. 상대적으로 상계동 단지 북쪽에 위치하지만 차량기지 이전과 역세권 또한 노원역 상권과 도보로 가능한 수준으로 인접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상계동 단지들 중 많이 높지 않은 용적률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10단지 내에 고층동과 저층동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고층과 저층의 대지 지분 차이가 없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또한 7, 9단지와 마찬가지로 상가동이 없어 상가와 분리된 재건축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재건축 시 단점을 말씀드리면 공원 학교 부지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부 체납의 가능성이 커져 사업성에 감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계주공 단지들 중에선 중간 정도이지만 아주 낮지 않은 용적률이 재건축 사업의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상계주공 10단지를 둘러보겠습니다. 10단지 내부의 모습입니다. 정밀 안전진단 추진 현수막이 눈에 띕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10단지는 저층, 고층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간의 대지 지분 차이가 없는 점은 특이한 장점이네요. 10단지 바로 위쪽에는 11단지가 위치합니다. 이 부분부터는 마지막 상계동 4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게나마 입지 분석과 재건축 장단 임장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상계주공이 굉장히 큰 주거단지이다 보니 생각보다 영상이 많아졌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